세상의 중심, 마곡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, 롯데캐슬 르웨스트 따끈따끈한 분양 소식 가져와 봤어. 즉시 입주와 특별한 혜택 한번 들어볼까? 왜 르웨스트가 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할까? 지하철 5호선 마곡역, 내 집에서 직통 연결되는 9호선 마곡나루역 3분, 공항철도 1분 등 그야말로 트리플 역세권, 올림픽대로, 서부간선도로, 경인로 등 광역교통망 인접, 서울 어디든 빠른 이동 가능. LG사이언스, 코오롱, 넥센 등 많은 대기업들이 이미 입주해 있고 203개의 기업과 17만 명의 인원이 곧 상주 예정. 마곡 중심의 마지막 주거시설로 엄청난 직주 근접 효과와 투자 가치 또한 빵빵하지. 총 876실, 10개의 다양한 타입의 주차 공간 또한 넉넉해서 걱정이 없지. 주변엔 이대병원, 서울식물원, 한강공원과 수상택시, 서서울 호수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과 다양한 문화시설이 코앞이야. 각종 최고급 구성의 full furnish와 수입자재 인테리어, 피트니스 클럽 및 실내 골프클럽, 키즈카페, 맘스라운지, 독서실, 레스토랑, 바 등 럭셔리 커뮤니티 시설도 어썸! 제2의 실리콘밸리로 변모하는 마곡의 미래, 롯데캐슬 르웨스트. 지금 계약하면 특별 계약 축하금과 입주 지원금 등 더 놀랄만한 다양한 조건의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.